엔더 드래곤 일 트 가자. 일단 최소 열두 시간까지는 할 생각 있음. 그때부터는 이제 내 멘탈이, 멘탈의 관여에 따라 더 할지 말지 정해질 것 같은데, 일단 야, 주민마을 있다. 왜 이렇게 안개 낀 것 같냐? 이렇게 나만 지금 화면이 약간 뿌예? 기다려봐. 이게 지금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까? 그 어부 주민으로 바꾸면은 양동이를 팔거든요? 안 나온 거겠지? 오, 나왔다. 아, 세 개밖에 안 하네. 요즘도 이렇게 나오네. 이제 용암 웅덩이를 찾거나 아니면은 그 ruined portal을 찾아야 됨. 이거 근데 왜 위에 있는 타이머랑 아, 아래에 있는 타이머랑 달라요? 들어가면은 죽을라나? 템이 없긴 함. 스켈레톤 세 마리만 만나도 죽는 거긴 해. 아, 저 용암이 있긴 한데 저거 다 흐르는 용암 아니야? 여기서 다이아 안 나오나? 딱 다이아 세 개 캐서 다이아 곡괭이까지 만들어가는 아주 이쁜 그림? 오, 다이아? 진짜 딱 세 개만. 지금! 아, 개맛없다. Y 몇이야? 마이너스 오십인데 하나 나와. 제발. 제발, 아, 하나만 더. 오, 나이스! 됐다. 가자, 이러면. 바로 달리죠? 네 개? 다섯 개? 칼까지? 어, 근데 이걸 제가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모르거든요? 근데 용암이 많으니까는 그냥 대충 아무렇게나 해도 어차피 용암이 남아. 아! 아! 부싯돌이 없다! 부싯돌 어떻게 구하지? Y 마이너스에 자갈 나오나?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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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다이아도 있네? 만 써서. 오, 뭐야, 어, 예? 오, 나이스. 오, 야, 뭔데? 딱 네더 요새까지? 야, 억파 이번 이왕 해주는 거 다 해줘. 아, 아, 저기, 저기는 좀 무서워요. 저기는 한 대 맞으면 진짜 죽기 때문에. 어, 미안해. 잠깐만, 땜. 어? 잠깐만요. 어? <laughs> 엔더맨은 저러면 맞는구나, 가까이 있으면. 어? 저 ruined portal 아니야? netherrack 아님 저거? 근데 산에 파묻혔네? 어, 아니네, 안 파묻혔다. 안에, 안에 동굴 있는데? 용암만 살아있으면 돼. 자, 용암이 살아있나요? 와, 개 많은데? 가서 철 캐온 다음에 바로 지옥문 만들고 갑시다. 그래, 나 낙엽, 낙엽 캐와서 고기 구우려고 캐왔는데 낙엽을 안 쓰고 있었네? 철도 집 구워놓고, 그러고 이제 구워진 동안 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장실 좀 갔다 올게요.
오케이. 다 구워졌겠죠, 이제? 그렇지, 그렇지. 낙엽, 낙엽 두 개당 하나 구워주지 않아요? 낙낙해. 아, 이게 극해, 이거. 이씨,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오, 야, 어, 잠깐만, 야, 야, 너무 맛있게 깔려있는데? 흑요석이? 야, 이거 다 깔려, 야, 이거만 하면 끝이네, 흑요석이? 뭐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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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뭐임? 와, 날카로웠다, 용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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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아니, 있는데요? 끝났는데요, 벌써 게임? 아, 제발, 잠깐만. 잠깐만, 야, 빨리 가야 돼. 야, 쟤네 복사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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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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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야! 예? 잠시만요. 예? Wither skeleton 한 방에 지금 몇 칸이 단 거죠? 이거 버그인가요? 와, 뭐임? 아니, 뭐 아직 한 시간밖에 안 했어. 뭐 그냥 약간 어느 정도 이제 손풀기로 했다고 생각하면은 맘 편합니다. <laughs> 그 정도 풀면 <laughs> 분해되지 않냐고요? <laughs> 어? 어, 아, 아, 놀래라. 와, 근데 왜 이렇게 쌤? 데미지 버그임? 데미지 들어오는 거 봤어요? 슛! 제발! 아, 망했는데요? 어디죠, 여기는? 아, 얘 때문에 설치 안 됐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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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데미지가 이상하다? 예? 어? 아. <laughs> 근데 지옥 지형이 나빴어. 저거 내가 봤을 때 계속 했잖아? 사십 분까지 지옥 못 찾았어. 아, 근데 진짜 너무 아파. 아니, 데미지가 그냥 다 내 상식 밖이야. 오, 일단 파란 숲인데, 에, 또 시작이야 이거. 오? 예? 오?
어?
아, 진짜 지랄. 아, 진짜 지랄. 아, 진짜 지랄. 진짜 지랄. 진짜 지랄. 진짜 지랄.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설마. 설마. 아니, 왜 안 꺼져, 불이? 슈바. 어? 어? 뭐야, 나 왜 마크 버그났어? 뭐야? 막대기가 안 만들어져. 어? 팔 번이요? 아. 아, 아, 막대기 많이 쓸 거야, 앞으로. 조용히 해. 아유, 한 시간 저런다, 진짜. 안 해봤지? 어? 당신이 스켈레톤 화살 맞아봤어? 그냥 한 대 맞으면 정신 번쩍 뜸. 우후! 와우, 개커. 잠깐만.
야! 휴. 오! 파란 숲! God damn. 아니 파란, 뭐야 이, 이 존나 소심한 파란 숲 뭐야 이거? 예? 아, 영역 싸움에서 좀 많이 밀리셨는데? 이렇게 된 거 그냥 저거를 먼저 찾읍시다. 청크 십일인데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잠깐만, 큰일 났는데? 예? 있긴 해요? 아니 어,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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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이, 있는, 있는데 있는데 이게 좋은 게 아니야. 지금 삼십일을 키니까 있어. 십육인데 없어. 버그야. 이십 이십 키니까 나온다. 장난 아니야? 와, 와, 게임 시작 다섯 시간 오십 분 만에 <laughs> 처음으로 블레이즈 막대기 먹었어. 아, 뭔가 존나 감격스럽다, 그지? 옆집에 blaze spawner 하나 더 있네. 와, 근데 다이아검 만든 내 자신 진짜 칭찬해. 어, 예? 아, 이런 데에서 운이 터지면 안 되는데? <laughs> 뭘 Wither까지 잡아. 여기서 머리 나오면 Wither 잡음. 아, 아쉽게도 안 나왔네요. 근데 돌아갈 수 있는데 엔더진주 어떻게 구하지? 일단은 엔더 포탈을 찾고 볼까? 뭘 벌써 클리어야 지금. 지금 여섯 시간째인데 보내줘 이제 그냥. 일단 올라갑시다. 왜 이렇게 높아? 구십칠인데? 나 이거 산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옆으로 캐봐. 아 그렇네, 산 올라가고 있었네. 아이씨. 슛! 이쪽. 와, 이 점프력 뭐야? 와! 와, 씨. 다리 힘 제대로네. 어? 뭐 되게 낮게 있네? 아니 근데 깬다기에는 엔더 진주가 <laughs> 많이 모자랄걸요? 아마 하나도 안 꽂혀있다는 가정하에 여덟 개를 더 구해야 되는데, 어... 어디 있을까요? 어? 와! 아니! <laughs> 아니 우클릭을 했다? 뒤를 보고? 근데 문이 열렸어. 와, 이게 안 되네. 진짜 개 레전드 없가 그냥. 청크 다시 늘려. 배관! 오, Ruined portal이다. 역시 배관의 힘이야. 역시 휴가의 일족. 아니 바로 옆에 엔피씨 마을까지? 어, 이것도 맵이 되게 좋은데? 일단은 얘를 어떻게 만들지 좀 설계를 해볼까요? 용암 일단 별로 없어요. 흑요석 하나를 주네?
됐다. 가자. 제발, 제발. 이제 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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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 제발 빨간색만 나오지 마. 아, 안 돼. 오! 오! 오, 야. 야, 푸른 숲도 있다. 이거 만약에 네더 포탈이다? 그러면은 철갑바 맞추고 올게요. 이게 아닌데? 왼쪽이네? 어, Wither skeleton 달그락거림. 불타오름 저거 블레이즈잖아. 찾았다. 일단 철갑바를 맞추고 와. 아니, 이 근처인데 어딘지 모르겠어. 어, 위였네, 샹? 아, 진짜. 얘네 다 잡으면 나오지 않을까? 어, 뭐야? 아니, 아. 아, 이거 너무 안일했다. 몇 트죠, 이제? 십, 십육 트인가? 아, 역시 creeper. 어? 와, skeleton kiting 지린다, 진짜. 벽 느껴진다, 어떡하냐? 주변에 용암 없나? 아니면 ruined portal. 어? 동굴이다. 좀 커 보이는데? 어? 개야, 개커, 개커. 진짜 커, 이거. 뭐야? 와. 헤. 와, 왜 웅장하다. 어, 용암이다. 아니네. 웅덩이가 아니네. 웅덩이가 왜 없을까? 아, 다이아 너무 많은데, 잠깐만. 아, 얘, 야, 이번 판은 진짜 다이아 풀갑인데? 다이아가 너무 잘 나와. 이거 지옥만 잘 나오면 진짜 깨겠다. 지옥만, 지옥만 잘 나오면 돼, 이제. 와, 동굴이 이렇게 큰데 웅덩이가 없단 말이야? 어, 있다. 아유, 뭐 어쩌다 보니 다이아 풀 세트 맞추게 됐다. 뭐 그렇게 됐다. 아이고, 물을 막아버렸네. 물나빠가 연습 한번 싸? 한 번 더 싸? 이거야. 너만 잘 나오면 돼. 진짜 제발 빨간색 손만 아니어라. 오, 나이스. 일단 스타트 좋아요. 와, 여기로 쭉 가면 된다. 완전 길까지 정확함. 근데 좀 멀어. 지금 십사 청크니까는 십오, 십사? 십사 곱하기 십육이면 몇이지? 이백이십사 블럭을 가야 되네? 모든 위험 요소를 제거해. 나왔다. Spawner다. 와, spawner 위치 너무 좋은데요?
와, 진짜 근접 공격 개세다. 존내 놀래라. 저기 달려도 우다다다다 때리네. 어, 다 구했네. 여덟 개. 가자. 지금이요? 십칠 층인가? 아, 거의 다 왔다. 이천주님 보고 계세요? 근데 이걸 기어코 다이아가 뭐 다 입고 깨는 거 진짜 너무 추하긴 하다. 키즈요? 뭐죠? 체리가 한국어로 뭐냐고요? 체리가, 체리가 영어였어? 체리가 한국어로 체리 아니야 그러면? 달콤한 열매요. 와, 버찌라고? 체리 우리말이? 아, 그래요? 난 버찌라는 걸 처음 들어보는데? 가자. 아, 올라갈 거거든요 이제? 사십, 사십팔 분 남았거든요 타이머. 아, 충분합니다. 아, 삼십팔 분이구나. 아, 눈 많아요. 걱정 마셈, 걱정 마셈. 오케이, 여기서 그러면은 여기서 사사인 곳에서 캐라 그랬거든요. 여기. 어, 나왔다. 예? 아니 이게 무슨. 야, 엔더 드래곤 워든한테 점령당했다. 워든 드래곤. 와, 하늘에서 음파 쏨. 미친. 어, 여기 있다. 와, 야, 엔더의 눈 세 개 꽂혀있어. 뭐야? 나, 나 야생하면서 엔더의 눈 세 개 꽂혀있는 거 처음 봐. 아, 진짜 이번 판은 진짜 그냥 완전 다 떠주는데? <laughs> 누가 꽂아놨네 이러네. 자, 일단 라이터 필요 없죠. 버릴게요. 미리 필요 없는 것 좀. 인벤토리 정리 좀 하자. 자, 들어가자. 어디야? 일로와. 아, 씨, 아홉 시간 만에. 아홉 시간 이십육 분 만에 왔다, 엔더 드래곤. 어? <laughs> 와, 나 몰라법도 실패하고 진짜 안 읽었다. 어디에 하나인데 있나? 아, 여기 안 했구나. 나 왜 C키가 안 눌려? 뭐야? 뭐야, 나 왜 C키가 안 눌려? 어, 됐다. 어, 갑자기 키보드 막 깔라 그런다. 아, 화살 다 썼다. 아, 진짜 더럽게 질기다, 얘. 아, 야, 아니, 얘 원래, 원래 이렇게 빨리 나가요, 얘? 얘는 왜 엔더 드래곤 때렸는데 나한테 화풀이야, 이씨. 아, 진짜. 아니, 야, 뭐 저렇게 빨리 날아가냐? 진짜 타이머 걸리는 거 아니야? 한 시간 삼십 분이에요. 십사 분 남았어요. 근데 솔직히 십사 분 동안 저 피를 못 때리는 게 말이 됨? 아, 야, 뭐, 뭐, 벌써. 손님? 아직 앉으시겠어요? 뭐 카펫이라도 깔아드려야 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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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다이아 줄게, 다이아, 다이아. 니거 해, 이거. <laughs> 얘 땅 부렸는데. <laughs> 다이아에 눈이 들어오겠냐고요?
아, 이렇게 위에서부터 내려와, 얘. 이래놓고 오 초 있다 나갈 거잖아. 아, 아니, 야, 야, 아, 손, 손님, 손님, 손님? 어디까지 올라가, 용용아? 그래, 그래. 마지막 피니시는 멋있게 해야지, 그래. 이제 하고 싶은 거 다 해. 야! 아, 잡았어요. 아, 아, 오만 진짜 감사합니다. 야, 내 옛날에 숙명을 잡았다. 씨. 하드코어 엔더 드래곤 총 스물아홉 시간 만에 잡았습니다. 이걸 드디어 잡냐? 야, 사, 야, 시간도 딱 사 분 남기고 잡았어. 아, 아, 마크 그만해. 어, 이거 하지마. 지지야, 지지.